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3월 29일 KRC 조교 전문위원 청년정신이라고 합니다. 오늘 토요경마 1라운드 제주경마 1라운드랑 서울 간단하게 승부경주 요약해드릴게요. 최근에 제가 뭐 부산이고 서울이고 제주군 지금 상승세를 지금 타고 있어서 일단은 뭐 항상 함께 해주신 저희 팬분들, 제가 뭐 미우나 고우나 함께 해주신 저희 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도 일단은 저번 주에 저희가 서울 경마를 초입급 단위를 5번 연속으로 적중하는 기록을 제가 세웠어요. 예, 신기록인데 아마 아실 거예요. 마지막 경주, 토요일에 마지막 경주 박으름 기수가 탄 11번만 말이 되면은 그냥 온다. 11번 놓고 7번 원틀이었습니다. 쌍승식 6점. 하여튼간 좋은 배당이었는데 그거 원틀이었고요. 또 그리고 지난주 25주 연속 서울 최대메인, 그리고 부산 11주 연속 최대메인, 예, 제주 7주 연속 역전 메인, 뭐 기타 등등 또 쭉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있도록 할게요. 자, 제주경마 1라운드예요. 이제 4월달부터는 제주경마가 이제 5개로 이제 확대가 돼요. 그리고 토요일 날은 4개로 확대되는데, 하여튼간 불을 지피겠습니다. 불을 지피겠고, 4월달부터는 변화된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4월달부터는 아마 제주를 아마 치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주 쪽에 좀 비중을 좀 높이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주 1라운드에는 요거는 제가 이번 주 8주 연속 역전 메인입니다. 지난주 7주 연속 역전 메인. 제 성적 게시판에 나와 있어요. 쌍승시로 갔다가 지난주 우리 7주 연속은 찍었잖아요. 역전 메인. 그거와 마찬가지로 요거 제주 1라운드 8주 연속입니다. 예. 금요일, 토요일 둘 중에 하나는 역전 메인이 둘 중에 하나는 한 번은 꼭 맞아가지고 8주 연속이기 때문에 요거 제주 1라운드 자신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제주 2, 3라운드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제주 이경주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600만 불이란 말이 직전에 김경훈 기수가 타고도 능력을 끌어낸 말입니다. 이번에 또 단독 선행이라는 편성을 맞았어요. 그래서 뭐 다른 짓 안 하면은 김경훈 기수가 똑바로만 선행 나간다면 그냥 선행 받고 둘 수 있는데, 안쪽에 뭐 5번 뭐 봉송소식이라든지 뭐 회청맨준 이런 애들도 기습 가능성은 있는데, 그래도 600만 불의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를 인정해야겠다.
9를 넣고 저는 현장에서 이거 한번 최대맨, 제가 이번 주 최대맨은 이제 3주 차거든요. 예, 3주 연속 도전이기 때문에 9번마 600만 불을 넣고 이 안쪽 게이트에는 명품 염차, 그 다음 10번마 게이트 외곽이지만 백만장자 최근에 근성 올라와주고 있는, 이렇게 9 넣고 2텐 같아요. 여기에 굳이 하나 더 가져간다면 3번 게이트에 있는 월평대부, 예, 요것도 분명히 가능성은 있다. 예. 자, 9 놓고 2번, 10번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9의 단독 선행, 예, 능력대로 김일환 기수 직전에 우연 아니었다라고 인정한다면은 기수 보고는 좀 꺼려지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기수 능력이 다가 아니고 마필 능력도 있기 때문에 마칠인 사람이기 때문에 9를 인정하고 가는 쪽이 유리한 듯 싶습니다. 자, 제주 3라운드예요. 제주 2경주, 3경주 둘 중에 하나인데 최대맨 놀 것 같은데, 제주 3경주는 제가 이번 경주는 이 편성 무조건 터져요. 요건 잘 얘기를 드리니까 잘 귀담아 들어가시고, 제주 3경주 여기 포인트는 거리가 지금 1400으로 거리 모든 보통 1600, 1700 이런 애들 뛰는 말들이 지금 거리가 지금 1400으로 지금 내려왔다는 거죠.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입성운이 또 이번에 김경훈 기수 또 제주 2경주 입상하고 여기 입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거리가 내려왔기 때문에 좀 입소문이나 마필이 지금 부담이 한 개 부담까지 저는 같다라는 판단이에요. 이 정도 부중이면은 한 개라고 봐요. 예. 편안한 선행도 아니고 안쪽에 뭐 견인불발도 있고요. 바깥쪽에 견인불발도 있고 제일승자도 기습 나갈 수 있고요. 독고진까지 진짜 선행은 첩첩산중인데 과연 이 부중으로 이 짧은 거리 안에서 들어올 수 있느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저는 요건 좀 약간 회의적으로 봐요. 예, 비관적으로 보고 입소문의 입상은 약간 의심할 필요가 있다. 자, 안쪽 게이트에 있는 사라여걸이 지금 11조에서 동반출조 나왔는데 김용석 기수 안장했어요. 안쪽 게이트고요. 요거 사라여걸 짧은 거리에선 요거 지난번에 제가 또 요거 추천했는데 말은 살아있습니다. 어? 계속. 자, 그 다음에 3번마 천지호 드디어 기승기수가 바뀌었죠. 강성. 자, 거가대로 역시 짧은 거리면 요거 거가대로 안 팔리는데 이 고배당으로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7번은 좀 그렇고 2, 3, 4가 눈에 딱 들어와요. 그리고 완전 도주발로 나갈 수 있는 견인불발 정도를 현장에서 체크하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광명시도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이번엔 좀 포지션이 나빠요. 게이트 외곽이라서 100% 장담 못할 것 같고, 자, 이 정도 선으로 보겠습니다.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될 것 같고, 제주 경마 현장에서 조합을 할게요. 요거 제주 3경주 좀 배당이 나올 거고, 오늘 서울 26조 연속 최대민. 자, 정말 벌써 26조 연속인데 6경주에 나오는 포트레이 서울경마 6경주는 아마 그 26주 연속 최대민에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여튼간 텍스트 한번 더 봐주시기 바라고요. 승부 선정을 잘 해야 되니까 7라운드에 농본 혜택 나오는 경주고 한번 역주 메인 요것도 연속이 있죠. 그 다음에 10경주 필소굿.
이렇게 6경주, 7경주, 10경주가 딱 들어와요. 이렇게 세 개는 그러고 나머지는 승부 선정해가지고 게시판 텍스트 자정 12시까지 올려놓을 테니까요. 승부 계획, 배팅 계획표 아시죠? 그거 이렇게 올려놓을 테니까 항상 뭐 서울은 제가 지금 조만간 서울도 어느 정도 더 해서 방송에다가 제가 프리를 해드릴게요. 예. 좀 약간 여건이 나아지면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많이 더듬네요. 하여튼간 오늘 토요일 일요일 지난주 26개 우연이 아니다. 하여튼간 또 최다 적중 읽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